오늘 보실 중개 대상물은 서울특별시 성북구 종암동에 소재하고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지하철 6호선 고려대역에서 도보 약 10분 거리 이내입니다. 고려대학교에서 도보 약 10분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체 총 28가구가 거주하고 있는 다중주택인데요. 주요 임차인들은 고려대학교 재학생과 대학원생 등 연간 공실 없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나오는 수익형 다중주택입니다. 건물은 사면 전체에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전기는 세대별로 구분되어 있고요. 건물 후면 쪽으로 정원 공간도 있습니다. CCTV가 설치되어 있어서 보안 상태도 양호합니다. 반지하고요. 1층 7세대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2층도 3층입니다. 다중주택은 주로 대학가 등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주거 형태인데요. 건축 연면적 660제곱미터 이하로 원룸 형태의 독립된 주거 환경을 갖췄고요. 건축물 대장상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 지상 3층의 건물 규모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018년 5월에 사용승인을 받았습니다. 본 건물의 대지 면적은 254제곱미터 약 76.8평이고요. 건축 면적 117.98제곱미터 약 35.6평입니다. 전체의 총 건축 연면적은 327.62제곱미터 약 99평입니다. 건물 전면과 측면에 주차 공간이 있고요. 전체 총 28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주로 고려대학교 재학생들이 거주하고 있어서 연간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본 다중주택의 매매 가격은 25억 원에 나왔습니다. 현재 임대보증금 6억 원에 월세 관리비 포함 1,188만 원이 나오고 있고요. 대출금 약 8억 원이 있는데요. 연수익률 약 8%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는 고수익형 다중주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